Hello, 大家好, 성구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왔습니다. 정답만 지금 insert 딱 듣고 나가신 거 아니겠죠? 그래요. HSK 회화 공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그리고 예시도 가져왔습니다. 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반응이 좋아야 제가 그 다음 시리즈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반응이 좋으면 만들게요 라고 한 영상이 몇 개인지 몰라. 네, 그 반응이란 즉 댓글입니다. 예, 마침표라도 찍어주세요. 그냥 점이라도 찍어주세요. 댓글 개수가 중요합니다. 오케이, 동정은 그만 이제. <laughs> 오케이. HSK 영역이 혹시 뭐로 구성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HSK 3, 4, 5, 6급 막론하고 듣기, 독해, 쓰기예요. 그래요. 벌써 감 잡으셨겠지만 딱 봐도 듣기만 해도 일단 회화에 도움이 되려면 일단 듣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하기보단 독해는 딱 들으시면 어때요? 지문을 보고 문제를 푸는 거잖아요. 당연히 그 지문 안에는 구어체보다는 문어체가 좀 많이 있겠죠. 아무래도. 그죠? 물론 구어체, 문어체를 이분법적으로 완전 다른 겁니다 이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나마 좀 문어체가 많이 있는 게 바로 독해와 쓰기 파트도 작문이니까 아무래도 구어체보다는 좀 문어체가 많이 있겠죠. 듣기 파트는 보통 대화문이 많아요. 혼자 말하는 것도 있지만 대화문도 많습니다. 대화문은 뭐예요? 즉 일반 구어입니다. 예, 일상 회화 쓰는 말이죠. 특히 HSK 3, 4, 5, 6급을 기준으로 여러분이 판단할 때는 몇 급이 가장 회화가 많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건 정답이 아닐 수도 있지만 제 경험으로는 4급, 5급, 그 중에서도 5급이 그나마 제일 회화가 많이 도움되는 영역인 것 같습니다. 이유를 말씀드리면 3급은 일단 어휘량이 좀 낮으니까, 좀 적으니까, 그죠? 아무래도 쉬운 단어만 쏙쏙 나오겠죠. 4급도 좀 이제 그 중간선, 경계선에 있고요. 5급이 그래서 편안하게 말할 수 있는 그 단어들이 많이 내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6급은 오히려 뭐 시사 문제, 물론 5급도 시사 문제가 있지만 6급은 조금 이제 좀 오히려 성어가 막 많이 나오고, 예, 여러분들을 좀 괴롭히려고. 그래서 5급이 가장 무난하다. 근데 오늘 제가 준비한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4급입니다. 반응이 좋으면 5급을 하려고요. <laughs> 일단 예시 문제를 풀면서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께 단도직입적으로 제살 깎아먹기지만 학원을 안 다녀도 회화 공부를 할 수 있는 제가 방법을 좀 알려드리면은요. 먼저 돈을 준비한다. 그리고 서점에 간다. 그래서 아무 출판사 거, 즉 국내 출판사 거 모의고사 문제집, 종합서 필요 없어요. 모의고사 문제집을 산다. 해설서가 있는 거 집에 온다. 그리고 책을 핀다. 네, 그 다음 뭡니까? 문제 풀 필요 없어요. HSK 급하지 않고 지금 우리 회화를 공부하고 싶으니까 맨 뒤에 있는 독해 해설서를, 독해란다. 듣기 해설서를 본다. 듣기 해설서에 뭐가 나와 있습니까? 그렇죠. 한국어와 한자가 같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하루에 몇 개씩 정하셔가지고 제가 한 문장이면 편한 것 같습니다. 한 문장 정도면, 한 문제 정도. 한국어로 일단 된 문장을 보세요.
나는 오늘 친구와 12시까지 놀았다. 이것만 보고 이제 중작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세요. 나는 오늘 我今天 친구와 朋友跟이야跟朋友야 눈 뒤집어지면서 작문을 해보고, 아, 이거 학원을 안 다니니까 이걸 내가 작문한 걸 맞는지 틀린지 알아볼 수가 없잖아요. 그때 그 옆에 있는 한자를 보는 겁니다. 나는 친구와 12시까지 놀았다라는 그 한자가 나와 있습니다. 그게 듣기 나오는 문장이니까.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은요, 어마어마하게 도움이 됩니다. 괜찮았나요? 듣기 해설서가 여러분들 회화의 길라잡이가 될 수 있단 말입니다. 길라잡이란 말 얼마 만에 쓰는 거야? 뭔지 아시겠죠? 그래요. HSK 수업 들어가 보신 분 계십니까? HSK 수업은 회화적으로 접근할 수 없어요. 문제 푸느라 바빠요. 거기에 뭐 중요한 단어를 강조하고 그러기만 해도 바쁩니다. 제가 오늘 한 문제 가지고요, 여기에 얼마나 많은 패턴과 회화가 녹아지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4급의 총 3파트 중에 1파트가 제일 쉽거든요. 1파트. 자, 문제 보시겠습니까? 네? 한 문장 짧아. 그리고 괄호가 있네요. 아, 일단 HSK적으로 접근을 하면은요, 음원 나오기 전에 이 문장이 해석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맞을 수 있어요. 해석을 했으면 가만히 계시지 말고요. 이 문장이 맞으면 V, 틀리면 X예요. 지금 이 문장 해석 되십니까? 제가 안 도와드릴게요. 일단 음원 들어보시죠. 짜잔.
昨晚去朋友家，一直玩到12点，到我家的公交车和地铁都没有了，所以只好打车回去，花了我60块。
他昨晚坐出租车回家。
오케이. V예요, X예요? 지금 나온 이 음원 내용이랑 이 문장 내용이 일치하면 V라고요. 맞았으면, 여유 있게 풀었으면 여러분들은 4급 레벨이 아니에요. 5급, 6급 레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나가지 마세요. 잠깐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그럼 4급 이하 레벨입니다. 지금 그걸 설명하려는 건 아니고요. 네, 자, 일단 그럼 이 문장 해석해 볼까요? 他昨晚，昨晚이 뭐예요? 아, 병음이 없으니까 무섭죠. 昨晚이 昨天晚上 어젯밤이에요. 坐出租车，坐出租车. 자, 지금 어떤 분들은 제가 이제 설명하니까 아, 그 단어구나 라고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한자 연습 많이 안 된 거죠. 맨날 병음만 보니까 이걸 못 읽으신 거예요. 그죠? 본인의 상황이 좀 어떤지 정확히 판단을 해보세요. 이 문제를 통해서. 坐出租车回家，回家 집에 가다죠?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그는 어젯밤에 택시 타고 귀가했다.
여기서 HSK적으로 접근을 하면은요, 실제 강사분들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 음원 나오기 전에 해석이 됐으면 가만히 계시지 말고 이 해당 문장이 맞으면 V, 틀리면 X잖아요. 그럼 뭐로 장난을 칠지 예상을 해야 됩니다. 택시 타고 집에 갔는지, 걸어갔는지, 아니면 집에 아예 안 갔는지 그걸로 장난칠 거라는 걸 딱 듣고 느끼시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이제 이 지문을 해석을 했으니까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昨晚去朋友家，一直玩到12点，到我家的公交车和地铁都没有了，所以只好打车回去，花了我60块。
他昨晚坐出租车回家。
오케이. 어때요? 요 문장 해석하고 들으니까 조금 나읍니까? 정답은 뭘까요? 안 알려주지. 같이 가시죠. 첫 번째부터. 네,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세요. 쫙 한자를 보면서 들으시면 훨씬 나을 거예요. 어? 괜찮아요? 맞아요. 昨晚去朋友家一直玩到12点。昨晚 어젯밤, 昨天晚上 그리고 去朋友家 4급 듣기에서 이 정도는 들려야죠. 친구 집에 가서 一直, 一直이 뭐예요? 줄곧, 계속, 쭉 이런 뜻이에요. 玩到12点 이 부분이 어렵네. 근데 한자 보면서 들으니까 훨씬 낫죠. 玩이 뭐예요? 뭐 얼화 집어넣어서 玩 이러기도 하죠. 玩到12点, 玩이 놀다예요. 到는 여기서 결과 보어입니다. 아하이, 동사 뒤에 到는 도착하다가 아니에요. 玩到12点. 到는 여기서 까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몇 시까지 놀았어? 12시까지. 근데 저는 오늘 요까지만 강의하고 싶어요. 왜? 패턴 잡았어요. 一直 동사 到 시간 하면 뭐예요? 몇 시까지 동사했다 이거죠. 一直学到3点 하면 뭐예요? 3시까지 쭉 공부했다예요. 글쎄요. 제가 한국 사람이잖아요. 오늘 이 문제 안 보여줬으면 야, 너 중국어로 만들어봐. 3시까지 나 쭉 공부했어. 이런 말 하기 쉽지 않아요. 근데 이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패턴 그리고 내용을 잡은 거죠. 괜찮아요? 一直玩到12点. 12시까지 놀았대요. 이렇게. 자, 그 다음 문장 보시죠. 到我家的公交车和地铁都没有了. 와, 또 到네. 여기서 到는 뭐예요? 우리 집까지 도착하는 버스와 지하철. 도착하다는 뜻이에요. 예, 우리 집에 도착하는 버스와 지하철이 모두 没有了 뭐예요? 없었다예요? 아니죠. 없어졌다예요. 有没有 뒤에 了가 있으면 상태 변화입니다. 이런 것도 노트에 적어주시고 없어졌답니다. 즉 의역하면 뭐예요? 끊겼다죠.
전철 끊겼어. 地铁没有了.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飞机 집어넣어 보세요. 到美国的飞机都没有了. 뭐예요? 아, 미국까지 가는 비행기 없어졌어. 끊겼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패턴을 만드는 거예요. 이거는 화요일날 공부하시고 아까 건 월요일날 공부하시고 이렇게 계속 끊어서 듣는 겁니다. 괜찮아요? 그 다음 문장 볼까요? 所以 그래요. 듣기에서는요. 이도 HSK에서 중요합니다. 所以 그래서 이런 접속사가 나오면 귀를 쫑긋 열어야 돼요. 왜? 중요한 말이 나오니까. 所以我只好打车回去。打车. 나비 노래 아세요, 여러분? 들어보세요. 나비 노래. 그래요. 마음이 다쳐서 打车. 이게 바로 택시 타다, 坐出租车 같은 말이에요. 이 문제는요. 打车의 단어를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 물어본 문제예요. 근데 우리 회화 공부하는 거잖아요. 여기 있는 단어 싹 다 암기할 수 있습니다. 所以我只好打车回去. 괜찮아요? 只好 별표 2천만 개. 이게 부득이하게예요. 只好가 한 단어예요. 좋다가 아닙니다. 只好 부득이하게. 동의어로 알려드릴까요? 不得不,不得已 이런 말이 있습니다. 와, 이거 완전 HSK 강의야. 예. 그래서 나는 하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택시 타고 돌아갔다. 딱 들었으면 정답 이제 그 다음 거 들을 필요 없죠. 무조건 V죠. 정답 V입니다. 오케이. 근데 너무너무 좋은 표현 그 뒤에 있습니다. HSK적으로 접근하지 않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花了我60块. 화는 꽃이 아니라 동사로 쓰이면 돈을 쓰다 할 때 쓰다입니다. 썼대요. 내 돈 60원, 62안. 한국 돈 거의 10,000원이네요. 그죠? 花了我60块. 아, 나 오늘 5,000원 썼어. 花了我30块. 뭐 이런 식으로. 예, 花了我 땡땡 하면은 내 돈 얼마를 썼다. 이렇게 우리가 회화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花了我60块. 진짜 회화적인 표현이에요. 花了我100块. 내 돈 100원을 썼다. 100위안을 썼다. 어때요? 지금 이 문제 안에 패턴이 무려 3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땡땡 都没有了. 一直 동사 到 시간 이런 거. 하루에 이것도 많아요. 하루에 한 문장씩만 정리하셔서 노트에 딱 정리하시면은요. 정말 큰 도움 됩니다. 이런 보물들이 듣기 해설서에 엄청나게 녹아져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저랑 같이 분석을 했으니까 다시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아까랑 다른 느낌일 거예요. 보시죠. 들어보시죠.
昨晚去朋友家，一直玩到12点，到我家的公交车和地铁都没有了，所以只好打车回去，花了我60块。
他昨晚坐出租车回家。
잘 들리죠? 네. 근데 제가 지금 한 문제 강의하는데 거의 10분 걸렸어요. 실제 HSK 수업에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시간 없어요. 근데 회화적으로 접근하니까 잡아드릴 게 많은 거죠. 여러분들도 충분히 댁에서 HSK 5급, 6급 있는 분들은 해설서만 가지고도 이렇게 회화적으로 접근할 수 있다.
학원 안 다니는 거 아니야? 오케이. 본인만의 루틴을 정해서 개수를 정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好,再见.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